안녕하세요. 플로렌스 안문자입니다. 오늘은 검은콩 채소국수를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제가 파프리카 돌려서 이렇게 면처럼 만들었고요. 오이 채소 스파이럴에 이렇게 돌려서 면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노란색 파프리카, 당근 이렇게 만들었고요. 채소, 과일 살짝 곁들였습니다. 청포도랑 이렇게 방울토마토 준비했고요. 금은콩을 이렇게 삶아서 고소하게 이렇게 제가 갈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만 먹으면 좀 부족할 수 있어서 이렇게 조금 더 콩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먼저 과일부터 먹어볼게요. 이렇게 찍어서 먹어볼게요. 색상 되게 이쁘죠? 여러분, 참고로 오늘은 면을 그냥 싱싱한 그대로 먹고 싶어서 데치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이렇게 생채로 먹고 있습니다.
당근면 먹어볼게요. 아삭아삭하니 정말 맛있네요. 콩국수는 조금 걸쭉하게 이렇게 갈았습니다. 참고로 콩물에는 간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오이면 상당히 맛있습니다. 콩국수랑 잘 어울려요. 다 먹어볼까요?
상당히 고소합니다.
정말 고소하네요. 여러분, 과일 먹어볼게요.
여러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여름에 많이 먹는 콩국수를 했는데요. 검은 콩으로 이렇게 오늘 제가 진행을 해봤고요. 그리고 각종 채소를 이렇게 색깔별로 해서 먹으면 맛도 색다르고 색감도 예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그리고 오늘 콩물을 조금 많이 부족할 것 같아서 조금 더 준비했는데 요걸로 충분했네요. <laughs> 요게 생각보다 깊어서 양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긴 했었어요. <laughs> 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영상을 언제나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맛있는 자연식물식 가지고 여러분 만나러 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